안녕하세요 여러분. 오랜만이에요. 진짜 오래 쉬었죠? 한, 한 달 쉬었나? 그죠? 목소리는 아직 안 나왔어요. 음. 어쨌든 입술이 너무 없어서 베네틴트 이렇게 해주고 자연스럽게 메디큐브 이렇게. 여러분, 저 진짜 머리를 잘라야 될 것 같지 않아요? 그죠? 너무 샤기컷이야. 어, 어떡해? 이렇게 제가 쉴 때 붙임머리 했었거든요? 근데 딱 어제 뗐어요. 에이? 확실히 쉬니까 피부도 좋아졌어요. <laughs> 진짜 맘 놓고 푹 쉬었습니다. 공사 소리가 제가 딱 쉴 때 윗집도 공사를 하더라고요. 마침 타이밍 좋게. 요즘에 요거 쓰고 있어요. 진짜 촉촉 끈적임 없이 촉촉한 그런 느낌으로 쓰고 있습니다. 그리고 그린티. 그린티가 이번에 이렇게 튜브 타입으로 나왔어요. 그린티야 말해 뭐해. 그죠? 그리고 요거 헉슬리 또 안 나와. 듬뿍. 아, 향도 좋아 얘는. 꽃향. 꽃향? 한 번 더. 조금 해서 이런데. 아니 요즘에 여기에 기미가 그죠? 생겼어. 그리고 요즘에 요거, 요거, 또 요거, 그리고 요거 쓰고 있습니다. 오늘은 요거 클리오 써줄게요. 제가 특징은 자막으로 <laughs> 적어 놓을게요.
음, 진짜 좋아. 얘도 이렇게. 아니 진짜 클리어 쿠션 안 같아요. 그죠? 이렇게 컨트롤이 쉽다고? 여전한 컨실러 타르트 살짝 이렇게 이렇게 해줍니다. 파우더. 요즘에 제가 또 잘 쓰는 요거. 이게 진짜 뽀얘요. 이걸로 이렇게 해줍니다. 그리고 눈썹. 여러분, 제가 드디어 갈아탔어요. 딘토. 이게 진짜 편해요. 보세요. 그냥 슥슥슥슥. 여기 다시 슥슥슥슥슥슥슥슥슥. 끝. 진짜 진짜 너무 편해. 그리고 요거 똑같은 걸로 여기 언더를 콕콕콕콕콕콕콕콕콕콕콕콕. 그리고 요거 아니면 요거 뭐 쓰지? 이거 써볼게요. 먼저 요거 순서대로 가면 되겠다. 요거를 깔아주고 요렇게 좋아요. 그리고 요거 요거 섞어서 여기 안쪽에 보이세요? 요런 느낌. 언더 삼각존.
이쯤에서 쉐딩 잡고 가실게요. 어디 갔니? 어우, 또 잃어버렸어, 또 잃어버렸어. 아니, 잘 쓰는 건 너무 잘 잃어버려. 아, 이거 이건가? 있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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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있다. 제가 이거를 쉬는 동안 진짜 잘 썼어요. 이걸로 쉐딩을 해. 먼저 요렇게 쉐딩을 해요. 여기도 이렇게, 여기도 끊어주고 요렇게 해줍니다. 그리고 요거 아시죠? 요렇게. 그리고 요거 얘가 진짜 짱이에요, 짱! 이렇게 봤을 때 여기 팔자 여기를 톡톡톡톡톡톡톡톡 왜 하필 요렇게. 아니 아저씨, 나 지금 중요한 거 하잖아요. 또 이렇게 했을 때 여기 요렇게 해주는 거죠. 요렇게 요렇게 해주는 거야. 아휴, 실제로 보면 더 드라마틱하거든요? 이제 다시 섀도우! 이걸로 언더 요렇게 해줍니다. 그리고 요거 두 개. 딱 봐도 섞는 거겠죠? 요걸로 여기 끝에 이런 느낌. 그리고 요거. 예쁠까? 이게 더 예뻐 보이지 않아요? 요거랑 요거를 섞자. 얘를 보이시나요? 그치 그치 이거지. 예쁘다. 아니, 밀착력이 좋네. 그리고 요거 요거 아이라인. 음, 좋아. 아니 이거 습식인가? 이렇게 아 습식이네. 어쩐지. 그리고 파이브 바이브 이걸로. 지베르니 왜 리뉴얼? 하, 진짜. 요렇게. 그리고 요 히터 이걸로 이렇게 올려줍니다. 그리고 여기를 조금 살려주고 그리고 요거 이걸로 이렇게 이렇게 올려줍니다. 이렇게 해줍니다. 브라운 언더를 해줍니다. 요렇게. 그리고 블러셔. 제가 너무 써보고 싶었던 짜잔! 얘가 오일 블러셔라고 해요. 그래서 너무 써보고 싶었어요. 이것도 같이 줍니다. 파데 벗겨질 것 같은데? 두고 본다. 오, 오. 재빠르게. 안 돼! 안 돼, 안 돼. 아, 이거 뚜껑에 자꾸 소리 껴가지고. 이거 맞아? 왜 이래? 재빠르게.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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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러분, 안 벗겨져요. 안 벗겨져. 진짜로. 안 벗겨져. 어머, 어머? 나 한 번 더. 아, 근데 입구가 너무 좁아. 레이어링이 착착 되잖아. 어머, 이거 좀 봐. 어머, 어머, 어머. 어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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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무슨... 얘 좀 봐, 얘 좀 봐. <laughs> 내가 진짜 무슨 일이냐고. 이 요즘 잘 쓰는 하이라이터. 요거를 이렇게 붙여서 이렇게 해줍니다. 그리고 여러분, 저 드디어 베주아 크로케의 한국 버전 발견했어요. 에뛰드 재창조 메이커 웜 오버립. 그리고 요걸로 이렇게 해줍니다. 그리고 요거 체리쉬 살짝. 음. 아니, 너무 마음에 드는데 머리가 마음에 안 들어요. 제가 그 콜라겐 팩 촬영 때문에 앞머리도 기르고 있거든요? 어떡하면 좋아? 이거를? 짜자잔! 이렇게 왔습니다. 이렇게 한쪽으로 이렇게 음, 약간 이런 느낌? 입술이 조금 더 진해야 될 것 같아. 그러면 에스쁘아 페탈 펀치 이거를 이렇게 이렇게 해줬고 완성!